미간 사이에 왕여드름이 나서 짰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영양제 이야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요즘에 워낙 다들 티비에서도 그렇고 항산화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이 항산화에 대해서 주목을 하시는 이유가 조금이라도 노화를 늦추고 그리고 뭐 암이라든지 각종 질병에 대해서 항산화만 잘 해도 많이 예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대부분 요즘 항산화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시는데요. 오늘은 그래서 제가 항산화에 도움이 되는 영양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내용이 좀 많아서 제가 <laughs> 컴퓨터를 보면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항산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일단 산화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드려야겠죠. 그 철근이나 못 같은 것들이 공기 중에 노출이 되면서 녹이 스는 현상을 저희가 산화라고 부르잖아요. 사람 몸도 마찬가지로 활성산소로 인해서 산화 과정을 겪게 돼요. 그럼으로 인해서 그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고 뭐 디엔에이를 손상시키고 하면서 피부로는 노화, 그리고 뭐 몸속에서는 암이나 그 다음에 뭐 눈으로 오게 되면 백내장, 뭐 이런 관절로 가게 되면 뭐 관절염 등등 각종 질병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뭐 제가 이제 주로 항산화를 하는 목적은 <laughs> 사실 이제 겉으로 보이는 노화를 좀 예방하기 위함이 있긴 하지만 뭐 몸속까지 건강해진다면 일석이조가 아닐까요? <laughs> 근데 몸에서도 사실 항산화 성분이 이제 생성이 돼요. 뭐 코, 코엔자임 큐텐이라든지 글루타치온, 뭐 리포산 같은 것들 다 원래 몸에서 생성되는 성분들인데 그 나이가 들면 들수록 노화 과정이 진행되면서 점점 그 몸에서 생산할 수 있는 양이 줄어들기도 하고, 그리고 워낙에 요즘에 이제 공해라든지 뭐 담배 연기, 매연, 뭐 그리고 또 스트레스로 인한 활성산소들이 몸에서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몸에서 분비되는 양의 뭐 항산화 성분으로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게 조금 힘들었죠. 그래서 겉으로 이제 외부적으로도 항산화 성분들을 추가적으로 복용을 해주시는 게 몸에 좋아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설명드릴 거는 항산화 오행 네트워크라고 해서 이제 다섯 가지 정도의 항산화제가 이제 유기적으로 연결돼서 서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바쁘신 분들은 무엇을 먹어야 되는지 제가 그냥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영양제가 너무 많아.
일단은 기본적으로 종합 비타민을 드세요. 제가 지금 현재 복용하고 있는 것은 이제 투퍼데이라는 그냥 종합 비타민인데 꼭 이걸 드시라는 건 아니고 각자 선호하시는 브랜드의 종합 비타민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종합 비타민 안에 기본적으로 비타민 E, 셀레늄 같은, 그리고 비타민 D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잘 챙겨 드셔도 복용해야 될 영양제 개수가 많이 줄어들겠죠. 그리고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기본적인 비타민 C는 꼭 복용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글루타치온이 또 항산화 네트워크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글루타치온 자체는 경구 복용제로도 나오기는 하는데 사실 경구 복용으로는 큰 효과가 없다는 견해들이 많아서 글루타치온을 직접적으로 복용하는 것보다는 전구체인 엠에스엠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낙 제품, 그 N-아세틸시스테인이라고 하는 낙 제품이라든지 뭐 L-시스테인 등등 이제 글루타치온을 생성해 줄 수 있는 전구 물질을 드셔주는, 드셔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런 낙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는 통관 금지 제품이라서 제일 제가 추천하는 것은 요거 엠에스엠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그 다음에 요거 리포산입니다. 알파, 알파 리포산을 드시던지 알리포산을 드시던지 이제 두 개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코엔자임 큐텐. 제가 지금 몇 가지 얘기했지? 비타민 E하고 C, 글루타치온, 알파리포산, 코엔자임 큐텐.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일단 기본적인 항산화 오행 네트워크의 구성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을 먹어야 되냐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냐면, 이 항산화 성분들은 활성산소에 전자를 내어주고 본인 스스로가 산화를 하면서 활성산소가 세포를 공격하는 것을 막아내게 돼요. 그래서 비타민씨를 제외하고는 나머지는 이제 산화 후에 독성을 약간씩 띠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씨와 글루타치온은 수용성으로 세포 질에 존재하고, 그 다음에 비타민 E랑 코엔자임 큐텐은 지용성으로 세포막에 존재를 해요. 그리고 리포산은 그 사이에 지용성과 수용성 양쪽 성격을 다 띠게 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전자를 주고받으면서 산화 환원 과정을 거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비타민씨는 보통 산화 후에 소변으로 다 배출이 되면서 크게 독성을 띠거나 부작용을 일으키진 않지만, 나머지는 약간씩의 독성을 띌 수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서로 환원시켜주는 이제 도움을 주는 도우미 같은 다른 영양 성분들이 필요한 거죠. 비타민씨가 산화되면 글루타치온이 비타민씨를 환원시켜주고, 글루타치온이 산화되면 알파리포산이 글루타치온을 환원시켜줘요. 그리고 글루타, 아, 알파리포산이, 예, 리포산이 산화되면 그 코엔자임 큐텐이 이걸 또 다시 환원시켜주고, 코엔자임 큐텐이 산화되는 것은 비타민 E가 다시 환원시켜준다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유기적으로 다 연결돼서 돌아가는 거 항산화 오행 네트워크의 주 목적입니다. 그래서 단독적으로 항산화 제품 한 가지만 복용하는 것보다 이렇게 다섯 가지 제품을 다 함께 복용해 주시는 게 훨씬 항산화 효과의 시너지가 있겠죠, 아무래도. 어쨌든 지금부터 소개할 이제 영양 성분들은 모두 이제 공통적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기능을 지녔고, 어, 부가적으로 어떤 효능이 있는지도 추가적으로 알려드릴게요. 뭐 설명이 길어지면 지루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테니까 지루하셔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비타민C. 비타민씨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항산화 효과뿐만 아니라 콜라겐 생성, 그리고 장내 유해 세균 억제, 뭐 위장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 다방면으로 아주 효과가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수용성이, 그 게다가 수용성이라서 고용량을 복용을 하셔, 어, 고용량을 복용하시더라도 몸에서 필요한 만큼 쓰이고 다 소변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이제 큰 부작용이 없다는 게 아주 큰 장점입니다. 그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제가 여기 카드 넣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그거랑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어, 제가 추천드릴 제품은 요거 MSM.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요거 비타민씨랑 같이 소개를 드렸는데 그 지난 영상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글루타치온이 아니라 엠에스엠을 추천하는 이유는 이것을 먹으면 간에서 이게 글루타치온을 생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글루타치온 자체도 요즘에 경구 복용 제품으로 나오는 것들도 있는데 요즘은 흡수율이 좋아서 글루타치온 단일 성분을 복용하셔도 효과 있는 제품들이 있다고 하니까 제가 그거는 더보기란에 추천 제품 그 띄워드릴게요. 지금 저는 따로 복용을 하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보여드릴 제품이 없어서 이제 더보기란에 추천 제품을 넣어드릴 테니까 나중에 참고하시고요. 글루타치온은 간 해독에 도움이 됩니다. 일단은 간 해독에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미백, 멜라닌 색소 억제로 인한 미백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뭐 글루타치온의 전구체가 MSM, 그리고 엘시스테인, 엔아세틸시스테인, 그 다음에 실리마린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 가장 대표적이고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엠에스엠이고요. 실리마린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간 보호한다고 해서 술 좋아하시는 <laughs> 분들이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실리마린 드시는 분 간 해독 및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 엠에스엠은 사실 관절 쪽으로 효과가 좀 좋아요. 관절이랑 그다음에 피부 미용.
그리고 엘시스테인은 완전 이제 피부 미용 쪽이랑 뭐 손톱, 머리카락 이런 쪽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낙이라고 엔아세틸시스테인 같은 경우에는 천식 환자분들이나 기관지 안 좋으신 분, 암, 기관지 안 좋으신 분들이 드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 성분이 통관 금지로 되어 있거든요. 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거는 한국에서 구하시기 힘드니까 제 생각에는 그냥 그 식이유황 같은 걸로 대체를 하셔서 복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타민 E는 따로 드실 필요 없이 보통 종합 비타민을 드시면 안에 다 들어있고요. 지용성 제품이기 때문에 너무 과용하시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체내에 축적되기 때문에 간의 독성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최대 사백 아이유 용량을 넘기지 않도록 합니다. 제가 지금 복용하고 있는 종합 비타민은 육십사 밀리그램이라고 되어 있네요. 네, 그 나오는 회사마다 표기법이 달라가지고 사백 아이유면 밀리그램으로 몇 밀리그램인지 잘 모르겠는데 나중에 제가 찾아서 더보기란에 추가를 해 놓을게요. 비타민 E를 고르실 때는 그 D알파 토코페롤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고르시면 되고요. 디엘알파 토코페롤은 합성 그 비타민 E이기 때문에 복용을 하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저렴한 종합 비타민 같은 경우에는 디엘알파, 디엘알파 토코페롤이 들어가 있는 것도 많거든요. 그래서 성분표를 잘 보시고 D알파 토코페롤인지 잘 확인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지방의 산패를 막는 데 도움을 줘서 몸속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같은 것들이 산패되지 않게, 산패돼서 몸속에 독성을 일으키지 않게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리고 비타민 E 같은 경우에는 바르는 제품들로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만큼 피부에도 좋거든요. 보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피부 탄력 개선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래서 뭐 굳이 비타민 E를 따로 복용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아몬드나 뭐 이런 견과류 안에도 많이 들어있으니까 견과류를 많이 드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심혈관 질환 그리고 뭐 동맥경화, 뇌질환 같은 거에 예방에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오히려 이거를 많이 먹게 되면 그 심부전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고 하니까 적정량을 복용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은 이거 코엔자임 큐텐입니다. 코엔자임 큐텐은 이십 대 분들은 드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몸속에서 계속 생성되는 성분, 성분이기 때문에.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점점 생산량이 감소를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곧 사십, <laughs> 나이가 곧 사십이라서 복용을 하루에 이백 밀리그램 정도를 하고 있는데 삼십 대 초중반 정도까지는 백 밀리그램 정도만 복용을 하셔도 괜찮고요. 사십 대가 넘어가시면 이제 약 용량을 조금씩 증량하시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금 환갑이 넘으셨는데 그 하루에 사백 밀리그램 복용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 코엔자임 큐텐은 미토콘드리아 에너지 대사에 관여를 하는데요. 말, 어, 미토콘드리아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세포 내에 약간 발전소 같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역할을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이 이제 산화하면서 에너지를 방출하는 거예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이 모자라면 세포 내에 에너지가 딸리니까 피로도가 높아지고 기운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 중에서 만성 피로가 심하신 분들은 코엔자임 큐텐을 드시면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 에너지 생산에 도움을 주면 아무래도 운동, 운동 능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운동하시는 분들도 드시면 도움이 됩니다. 심장 근육에 에너지를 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심장 관련 질환에도 도움이 많이 돼요. 심근경색으로 사망한 사람들의 심장 근육 속에 코엔자임 큐텐이 굉장히 부족했다고 하는 경-, 연구 결과가 있어요. 그래서 코엔자임 큐텐을 드시면 혈압, 고혈압 예방, 그리고 심근경색 같은 그런 심장 질환 예방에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어, 고지혈증약, 그리고 혈압약, 당뇨약, 그 다음에 항우울제, 그리고 에스트로겐 관련 호르몬 제제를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약들에 공통적으로 스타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 스타틴이라는 성분이 몸속에 코엔자임 큐텐을 굉장히 많이 소모를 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 고지혈증 약이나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은 꼭 코엔자임 큐텐을 보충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항산화 성분이니까 뭐 피부에 좋은 건 당연하고, 부작용은 이제 뭐 흔히들 발생한 영양제에서 발생하는 그냥 위장장애, 그 다음에 뭐 메스꺼움, 설사 정도의 가벼운 부작용인데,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주는 약인 만큼 저혈압인 분들은 복용에 조금 유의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 리포산. 제가 먹고 있는 거는 I형이라고 해서 체내에서 바로 사용될 수 있는 활성형 리포산 형태입니다. 보통 그 리포, 그 알파 리포산이나 알리포산 이렇게 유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알리포산으로 정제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기술이 더 많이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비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알파 리포산 같은 경우에는 S형이랑 I형 두 가지가 결합된 형태로 이제 몸속에서 그게 이제 분해돼서 R형으로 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대신에 가격이 조금 저렴합니다. 그래서 뭐 알파 리포산을 조금 고용량으로 드시던지 뭐 알리포산을 정량으로 드시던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본인의 기준에 맞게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알리포산, R형 리포산 같은 경우에서도 그 나, 나랄라라고 나트륨이 결합된 형태의 알리포산이 있어요. 그거는 안정성이 높기 때문에 가격이 더 비싸요. 제가 지금 이거 먹고 있는 거 뭐지? 이게 나트륨 결합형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추천하는데 또 다른 브랜드도 괜찮은 제품들이 많이 나오니까 굳이, 굳이 제가 추천하는 제품을 드실 필요는 없으시고요. <laughs> 리포산은 많이들 아시다시피 병원에 가면 요즘에 신데렐라 주사, 신데렐라 주사라고 피로회복 및 뭐 미백, 항산화에 좋은 주사들 많이 맞으시러 다니시잖아요. 이 리포산이 그 신데렐라 주사의 주 성분입니다. 치옥트산이라고 하죠. <clears throat> 리포산은 산화환원 과정을 통해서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등의 대사물질이 이제 미토콘드리아로 이동해서 에너지 생산하는데 에너지 연료 공급을 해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코엔자임 큐텐은 발전소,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기관, 그 만들어내는데 도움을 주는 거면 그 만, 에너지를 만들 때 필요한 연료를 전달해주는 역할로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제 당대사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라서 당뇨 환자분들이 이거를 고용량으로 많이 복용을 하세요. 그래서 원래는 이게 그 당뇨병 환자들한테 처방을 해, 처방이 되던 성분들이라 가지고 얼마 전까지 이게 통관 금지 제품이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당뇨 있으신 분들이 드시면 도움이 좋고, 아무래도 당 대사에 도움을 주니까 그 에너지를 쓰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대사를 조금 더 증진시켜주는, 그래서 뭐 체중 조절하시는 분들한테도 뭐 드라마틱하게 이걸 먹으면 살이 쫙 빠진다 이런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에너지 대사에 좀 도움을 주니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보조제로 같이 복용을 하셔도 조금 도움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것도 항산화제니까 미백에 좋죠. 그 신데렐라 주사 맞으면 얼굴 하얘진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얼굴이 조금 안색이 밝아지고 피로 회복에 도움을 많이 줍니다. 그리고 중금속 중화시키는 데 도움을 주고 콜레스테롤 수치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coughs> 아무튼 이 영양 성분들이 독자적으로 이뤄지는 게 아니라, 아, 독자적으로 항산화 활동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먹이 사슬처럼 그 서로 연결돼서 산화 환원 과정을 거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느 하나라도 저는 놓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제가 썸네일에 그 제가 before after 사진을 보여드렸잖아요. 이게 제일 위에 있는 사진이 제가 영양제를 먹기 전 사진이고 밑에 있는 사진이 최근에 찍은 사진인데 약간 조명의 차이가 있어서 제가 뭐 완전 이게 같은 조명 같은 조건에 찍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많이 개선이 된 느낌이 들지 않나요? <laughs> 다시 여기 사진 보여드릴게요. 어쨌든 저는 영양제 먹고 되게 효과를 많이 봐서 아주 영양제 덕후가 되긴 했지만 어쨌든 제가 드시라고 강요할 수는 없는 부분이니까 모든 것은 각자의 선택에 맡기는 거죠.
좀 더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으시면 드시면 되시는 거고, 저의 목표는 아프지 않고 천천히 늙으면서 오래 사는 거예요. <laughs> 영양제는 그런 의약, 의약품이 아니라서 즉각적인 효과를 바로 체감하실 수는 없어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장기적인 투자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제가 지금 이거를 먹기 시작해서 십 년 후에 이걸 먹지 않은 사람이랑 비교했을 때, 그때 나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먹는 거죠, 열심히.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항산화 제품 열심히 드시고 늙지 맙시다, 같이. <laughs> 아, 오늘도 최대한 짧게 말하고 싶었는데 얘기가 또 길어졌네요. 어쨌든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항산화 잘 하셔서 우리 같이 예뻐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종합비타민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봐, 다음 영상도 보러 와주실 거죠? 그럼 안녕. 빠이.